네, 안녕하세요. 시화군에서 군사통역 강의하고 있는 강천호 강사입니다. 오늘은 미션, 미군의 그 미션을 주제로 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문에 이제 mission over function이라고 하는 화두가 앞에 보이실 텐데요. 정리해 보시면서 저희 이제 블로그에 방문하시면 사용했던 그 음원이라든가 지문 다 내려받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금회차 지문 제목부터 보시죠. Mission over function. 그 선 임무, 그 후 기능. 자, 이 전투를 효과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공군 장병을 그 양성해서 강대국 간 그 경쟁에 그 대비하고자 하는 미 공군의 소식입니다. 자, 이 over는 그냥 쉽게 그 기능보다 이걸 우선시한다 이렇게 해도 되겠죠. 그걸 이제 좀 더 압축해서 앞에 이제 선자, 뒤에 후자를 넣어서 좀 더 꾸며봤고요. 이 develop이 여기서는 이들을 이제 키운다는 양성의 의미로 그 쓰인 거죠. 생각보다 자주 이렇게 쓰는데 이 범죄 쪽에서는 groom이라고 이제 잘 키운다는 의미로 쓰는 그런 말이 있잖아요. 그래서 그 training, training, groom 이렇게 이제 양성으로 써보시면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군사 지문뿐만 아니라 다른 데서도 여러 가지 의미로 해석될 수도 있는 권한도 되고 권력도 되고 기타 등등 많이 되는 이런 것인데 지금 여기서는 강대국이라는 그런 의미로 쓰인 겁니다. 국가를 나타낼 때 이렇게 들어가죠. 강국으로 시작을 해서 이 강국들이 여러 개가 있으면 powers라고 해서 열강이라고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초강대국, 그리고 현재로서는 이제 중국과 미국을 주로 거론할 때 쓰는 극초강대국이 있습니다. 약소국은 small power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작전이 맨 상위에 있고 그 밑에 이제 미션, 임무가 있게 되는데 그걸 좀 더 세분화해서 할 때 이제 과업이라고 task를 쓰시면 됩니다. 그런데 이 작전이라고 하는 거 말고 그 장비 같은 것들을 이제 operate하고 또 이 어디를 폭파한다든가 그런 게 할 때는 군사 활동할 때도 이게 운용이라고 해석을 해주셔야 되는데 그게 꽤나 또 그 까다로울 때가 있습니다. 식별해내기가. 연습을 많이 해보셔야 되는데 이 운용이라고 할 때는 그 군사 쪽에서는 이 employ라는 말을 또 미군이 자주 씁니다. 잘 써보시면 좋습니다.
자, 이 7월 10일, 2024년 7월 10일이 게재 일자이고 게재자가 나와 있으면서 공군 교육훈련사령부 공보실, 그리고 구체적으로 한 합동기지, 텍사스주에 소재한 합동기지의 공군 보도국발 소식입니다. 자, 여기서는 그냥 공보가 아니고 이걸 내놓은 게재처니까 이제 공보실이라고 이제 유추가 가능한 대목이죠. 뭐 공보는 이제 PA라고 우리나라 공보 장교할 때도 이 단어를 꼭 쓰는데요. 홍보는 Public Relations, 너무 유명하죠. PR. 그 다음에 제가 여기서 교육훈련이라고 해서 했는데, 미국 거는 그렇게 해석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. 어차피 우리나라에서 정해놓은 게 아니기 때문에 그대로 이제 준용해서 갈 수도 있겠는데, 한국에서는 이걸 Education and Training에서 육군을 제외하고는 전부 교육사령부 할 때 ETC 이 표현을 쓰죠. 이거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 더 세밀하게 보실 텐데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일단 먼저 살짝 보면 TRADOC이라고 이게 Training and Doctrine Command의 준말입니다. 여기서 doctrine은 교리를 뜻하는 건데 이걸 육군, 미국과 한국 공이 이걸 교육사령부로 갑니다. 육군 쪽에는. 자, 그 다음에요. Joint가 크게 둘 중에 하나. 여기서 합동기지라 하면 육군이나 공군, 뭐 해군 등이 함께 있는, 주둔하고 있는 그런 시설로서의 기지다. 이런 의미가 됩니다. 그거 말고 공동경비구역 있죠? Joint Security Area 할 때. 이거는 북한과 이 한국이 JSA에서 함께 경계 근무를 서잖아요. 그렇다고 해서 one team이 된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럴 때 공동이라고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American Forces Network의 미군 방송의 준말인데 이거하고 이건 Air Force Net News Service라는 얘기예요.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. 자, 이 전 세계 안보 환경에 대한 전대미문의 그 변화로 인해서 미 공군이 전투 그 전력을 운용 및 그 배치, 양성하는 방식의 대대적인 그 개혁의 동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데, 이를 통해서 미국과 맹방 그리고 협력국을 세계 전역에서 수호하기 위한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.
자, 개혁이 나왔죠? 관련 유사 문구들인데요. 개편은 realignment는 reshuffle, 그 다음 innovation, revolution, overhaul, transformation, 반란. 자, 그리고 security가 이제 이 안보를 기본으로 시작을 해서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. 적어도 이 정도. 아까 JSA 했죠. 그 다음에 예, 공군에서는 이걸 military police처럼 군사경찰로 가는데 일반적으로 국가 단위로 가면 보안군이라고 합니다. 자, 그 다음 나토 산하의 국제안보지원군, 그리고 중국 공안, 그 다음 이 외곽 경계 군에, 자, 그 다음에 이 sense of security는 안보, 안도감인데 국가 차원에서는 안보의식, 그리고 현재 이런 시장에서는 그 보안 시장이 제일 유력하고요. 그 다음에 증권 시장 복수 형태로 표기하실 때, 그 다음 비밀 취급 인가, 줄여서 비취인가라고 합니다. Clearance만 나올 때도 꽤 많아요. 자, 그 다음 경제나 사회 보장, 그리고 안전과 안도감인데, 이 안위라는 말이 또 있죠. 국가 안보가 아니고 또 그렇다고 해서 개인의 그 physical을 다루는 안전이 아닌, 그럴 때 이 안위라는 말은 마음의 평정한 상태를 또 좀 강조하는 그런 느낌이죠. 그래서 이쪽은 well-being이라는 해석을 하는 걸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안위, well-being. 자, 그리고요. Sweeping은 이제 그 대규모, 대대적인 massive의 의미로서 여기서 개혁을 수식하는 묘사로 쓰인 건데, 이게 군사작전할 때 테러리스트들을 싹 쓸어버리는 이럴 때는 mop up처럼, wipeout처럼 소탕 작전 이렇게 해주셔야 될 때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여기서 deploy는 기본 배치의 해석인데, deploy도 정말 해석이 많아요. 여기 보시는 것처럼 배치, 투입, 파병, 전개, 기타 등등 이렇게 출동까지도 있고요. 여러 가지를 하는데 이 dispatch는 급파라고 하죠. 긴급히 파견하는. 자, 자대 배치할 때 근무지 쪽은 assignment. 그리고 이 위치만 바꿔놓는 그런 식일 때 주한미군의 부대 재배치가 최근에 평택 쪽을 많이 거의 다 이루어졌죠. 그럴 때는 repositioning. 자, 그리고 파병을 확실하게 하실 때는 이 과녁을 원래 향해서 총구를 겨눈다는 이 downrange라는 표현을 묘사로 쓰게 됩니다. 그러면 파병. 파병의 명사형은 overseas tour 추천합니다.
자, 이 공군 교육사 관계자들은 그런 그 공부들은 신속하게 핵심 기관 교육 및 양성 구조를 재설계 하고 있는데 이는 강대국 간 경쟁을 지원하기 위함입니다. 그런데 이는 이 사령부는 해당 사령부는 공군 양성 사령부로 지정 될 것입니다. 개명될 것입니다. 자, 이 institution이 이제 둘 중에 하나 또 크게 봐서 이 기관이냐 제도냐 둘 중에 하나 보시는데 기관이라고 하면 우리 흔히 금융기관 같은 거 할 때 financial institution 할 때 쓰죠. 그게 아니고 이제 Roman institutions 이런 문구 딱 치기만 해도 많이 볼 수가 있는데 이런 범주에 들어가는 거는 로마의 원로원이라든가 뭐 군대에도 이제 로마의 한 institution 중에 하나였고요. 그런 식으로 국가의 체제나 정치, 외교 그럴 때 institution은 제도라고 해석을 하죠. 그래서 여기서 제도적으로 해석을 할 거냐 아니면 그 기관에 맡겨서 하는 기관이라고 해석을 할 거냐, 이게 내용을 안 보면 좀 헷갈릴 수도 있고 또 사실 제도가 될 수도 있다고 봐요. 그런데 이거는 미리 사전 지식이 좀 요한다고 보는데 보시면 지금 육군 쪽에 보면은 이 education 교육 훈련 관련해서 뭐 institutional training 이런 말들이 눈에 보이죠? 여기서 이 education and training을 시키는데 institution을 시키는 곳이 예를 들어 이 college or vocational technical schools 이런 데를 보내서 시킨다는 얘기예요. 대학교라든가 직업 이 기술 학교 같은데 보내서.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여기서 이 educational institution 할 때 쓰는 그 institute, 즉 기관이라고 미군이 쓴다고 기본적으로 education and training 쪽 쓰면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는 기관으로 정리를 하지요. 자, 이러한 범주에는 교육 훈련 설계가 포함이 되는데, 이는 미래 전력이 선 임무, 후 기능, 정신 자세를 갖추게끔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. 여기서 주 주된 그 초점은 공군 장병을 그 양성해서 이들이 공통적인 그 군사적 목적을 이들의 그 군사적인 목적을 강조하고 또 임무 목표를 이러한 그 개별적인 기능별 역할보다 우선시 된다는 걸 강조하기 위함이다 라고 공군 교육사 삽화의 삽화가 곁들여져서 이제 나온 대목이거든요. 자, 잠깐 다시 한번 보시죠. 그 educational training은 그대로 이제 일반 명사 이렇게 소문자로 시작하시면 그냥 교육 훈련이에요. 교육 훈련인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죠. 이 트레이닝 자체가 잡 트레이닝은 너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그 직무 교육이라고 그러죠. 그래서 이 그 뭐 트레이닝 그 자체가 그 교육이라고 할 때가 있고 그냥 훈련이라고 하면은 주로 그 피지컬한 육체적인 그 단련을 시키는 그 숙달을 시키는 그런 걸 강조하는 때 그래서 군사는 이제 훈련이라고 그러죠. 밀리터리 트레이닝 그러면 그런 식으로 기본적으로 구분을 하시되 이 교육사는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한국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육군 같은 경우는 education이 아예 그 없습니다. Training and Doctrine Command 육군 쪽은요. 자, 네, 그다음 그 보실까요? 네, 오늘날의 그 전략 환경에서 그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이 전력이 그 연계되고 또 이 소요에 대해 집중을 그 소요와 그 특징에 집중을 그 하는 것을 요구하는데 이를 통해서 우리가 경쟁력을 유지하게 될 것입니다 라고 공군 그 교육사령관인 로빈슨 중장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자, 여기서는 commander가 이 사령부를 바로 옆에서 보고 있기 때문에 거기다 계급도 그 중장씩이나 되고 하니까 사령관이다라는 거를 이제 미뤄 짐작을 할 수가 있죠. 이게 그 중간에 이렇게 섞여서 나올 때 일개 사령관, 그러니까 일개 그 그냥 지휘관일 경우에는 그냥 이 관사를 붙이죠. A commander라든가 그런 식으로요. 이런 식으로 직함할 때는 군사 쪽이 아니더라도 무관사로 가는 게 일반적인데 이런 사령관 할 때도 무관사로 일반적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표기를 또 하기도 합니다.
자, 그래서 이제 이 commander는 사령관이 되기도 하고, 지휘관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사령관을 확실히 할 때는 commanding officer, 또 정말 이 장성급인 지위가 높은, 그 계급이 높은 그럴 때는 commanding general 이렇게 가죠. 그 다음에 군사 쪽에 또 이렇게 세분화하기도 해요. 지휘관 괄호하고 자. 이게 이제 지휘관과 지휘자를 동시에 표기하는 방식인데, 이 통상 군에서 그 중대급 이상 commander들을 지휘관이라고 하고요. 그 중대급 미만, 그 뭐 분대라든가 소대라든가 그런 쪽을 이제 지휘자라고 해서 영문으로는 리더라고 또 표기를 해야 합니다. 그래서 소대장 그러면 이제 platoon leader, commander가 아니고 platoon leader 이렇게 가죠. 자, 그 다음에 같이 이제 연계되는 그 연계는 아시죠? 그 연계 플러스 알파 연동, 연계되어서 같이 함께 동시에 움직인다. 그래서 연동이라고 하시면 이 단어가 아니고 synchronization, 그리고 요즘 그 유행 타는 그 용어로는 커플링이라는 말이 있습니다. 커플링. 그래서 이제 미국의 그 맥락에서 미국 공군의 그 맥락에서 이러한 선 임무, 후 기능은 임무를 제 식구 챙기기보다 우선시함을 강조하는 것입니다. 이 사일로가요. 저 위에 제가 사진 한 장 넣어놨는데, 이게 미사일이에요. 미사일. 이 위에, 뭐, 마징가 제트라고 혹시 아시나요? 그 뚜껑, 이 기지 시설에 뚜껑 열었다 닫았다 하면서 이렇게 출동하는 그런 식의 이제 시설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밑에 지하죠. 지하에다 넣어서, 미사일 그래서 격납고라고 이제 해석을 할 수 있는데, 그냥 사일로라고 많이 하는데, 이런 시설인데요. 지금 여기서는 그 사일로가 아니라 이 조직에 대한 묘사로서의 사일로입니다. 그래서 이 조직에서 쓰이면, 예를 들어 그 기업 같은데 부서가 갖고 있잖아요. 사업부 같은 데서 나눠져 있는. 그걸 마치 이렇게 사일로를 짓듯이 서로 다 이 마음의 장벽, 담을 쌓아가지고 자기들끼리만 지키고 자기들끼리만 똘똘 뭉치는 그런다라는 그 용어로 빗대서 쓰는 말입니다. 그래서 제 식구 챙기기, 내지 제 식구 감싸기 이렇게 하기 딱 좋은 표현입니다.
자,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더 보시면 align이 있죠. 지금 보시면은 이거를 적지 않게 군사 맥락에서 나오니까 이거를 그 동맹 관계라고 이제 해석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자, 밑에 보시면 미 군사 관련해서 한미 관계 관련된 allied with the US and aligned 이렇게 지금 ally하고 align이 따로 쓰이는 거 보실 수 있죠? 이건 그 연계고요. ally가 그 동맹이죠, 동맹. 그래서 이거 확실히 구분해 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명사 형태로는 이제 이쪽 그 alignment라고 하고요. 이건 명사 형태로. 이건 우리가 알고 있는 alliance, 동맹으로 가죠. 그래서 이제 이 강대국 간 경쟁에 있어서는 우리는 이 공군 장병을 우선 양성하는 하고 이들이 임무, 그 태세를 구비하도록 만전을 기하는데 초집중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 가운데 이들이 성공하기 위해서 이제 필요한 기량을 갖추도록 하고 있는데 지금 원정군이 그 배치 가능한 전투단 소속으로서 소속 원정 그 군보다 이 원정 능력을 강화된 전력으로 변혁하고 있는 과정에 있는 시기입니다. 자, 이 GPC는 아까 처음에 나왔던 강대국 간 경쟁의 이제 준말 이렇게 되고요. 아주 예리하게 레이저를 쏘는 것처럼 정확하게 이제 그 포커스를 맞춘다는 뭐 여러 가지 해석이 있겠는데 저는 이제 초집중 정도로 정리를 해봤고요. 이 원정이라는 거는 멀리 가서 활동을 한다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. 이 exploration이라는 말은 절대 군사에서 원정으로 쓰질 않아요. 가끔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탐사라는 얘기가 됩니다. 그래서 원정. 자, 그 다음에 이게 또 헷갈리실 수가 있는데 공군이죠. 공군의 그 부대 단위 중에서 제일 큰 그 조직이 이 wing이죠. 그 단이라고. 일반적으로는 그 wing 나오면 그냥 비행단 이렇게 하는데 지금 여기 combat wing이라는 게 있고 fighter wing이라는 게 두 개가 있어요. 이게 좀 그 혼용되는 그 식으로 해석이 되고는 하는데 지금 이 블로그 링크 제가 정리하는 저희 블로그 링크 따라 들어가시면 관련된 거를 제가 이제 그 과거에 정리를 수업에서 나와서 이렇게 해놓은 게 있는데 Combat wing, 방금 전에 나왔던 그게 있고, fighter wing, 전투 비행단이라고 그러죠. Fighter wing은 그렇게 해서 이 전투 비행단이 전투기를 운용하기 때문에 파이터를 넣어서 이 fighter wing이라고 하고요. 이 combat은 전투를 목적으로 하되 파이터, 전투기가 주된 거는 아닙니다. 그래서 이쪽은 그냥 전투단으로 하시고 fighter wing이 전투 비행단이라고 하셔야 됩니다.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이 블로그에 담아놨습니다. 네, 자, 이렇게 오늘 미군의 mission over function이라는 주제어를 가지고 정리를 해보셨습니다. 혹시 궁금하신 점이 있다든가 하시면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